링링아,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저희가 살짝 이른 시간에 너무 일어나가지고 링이를 데리러 가기 위하여 목이 <laughs> 참.
맞아. 그게 아니라 저희가 어제 이사를 했잖아요.
아, 맞아요.
숙소로 이사를 했는데 짐이 진짜 정말 정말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다 정리했어요. 새벽까지 정리를 끝냈어요. 그리고 먼지를 마시고 목이 나갔죠. Yeah.
Yeah.
멸치김밥? 김치김밥.
It's delicious. 이거 해주셨어야 되는 거 아니야? It's delicious. 저희는 이제 방송을 켜고 링링이를 데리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Go, go, go! <coughs> 삑사리.
하나?
어, 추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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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입김 나. 저도요. 저도 보고 싶습니다. I miss you.
오늘 컨디션이요?
사랑해.
우리 you are so beautiful. Yeah. And beautiful.
링이 만나러 갑니다, 여러분. 링이 만나러 가요.
여기로 나오는 건가요?
여기로 나오는 건가요?
헐, 설레.
따라라라라.
처음 만나면 뭐라고 할 거예요?
처음 만나면
링이, oh my god, I love you. I love you so much.
이렇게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아셨죠?
<laughs>
이렇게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저는
I love you so much.
Welcome to Korea.
Wow.
Where is 링이?
링이. 링이 지금 오고 있어요.
아, we don't know.
한국 도착했대요. 한국 도착해서 오고 있어요. 저희에게. 你好，我是韩国人。你吃饭了吗？
你吃饱了吗？
谢谢。
吃吃吃吃，你吃饭了吗？
아, 치어. 你吃饱了吗？
<laughs> 你吃饭了吗？
빨리 와, 링이 보고 싶어.
빨리 오세요. We we want to see you.
We want to see you. Hurry up.
Very very see you.
Yes, yes, yes. I miss you.
I can't wait you.
I love you.
What? I'm sorry.
저 당근 들고 있는 애 아니야?
어디?
대박!
소개합니다.
왔어요!
링!
링이 왔어요.
아,
Oh my god.
어, 떨려.
근데 한국말 너무 잘해, 진짜.
한국말 잘해.
너무 잘해. 대박! 저희 링이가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만났어요.
귀여워.
귀여워. 예뻐. 링이 베가스 링.
베가스.
예, hello.
베가스.
어, 우리 영어 하면 되게 웃기겠다. 링이가 봐서.
그니까.
<laughs> 되게 못한다.
아니야.
<laughs> 와, 어떡해. 링이 왔어요.
Hi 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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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오늘부터 같이 연습해요.
당근이에요. 당근 인형. 네.
귀여워. 귀여워. <laughs> 이사님 어디 계세요? 가셨어요? 우와, 댓글 폭발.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머니?
<laughs> 오늘부터 친해질게요.
저 약간 친해지길 바래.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어, 링이 한국 처음 오나?
아, 아니.
오, 아 맞아. 그때 왔었구나.
아.
맞아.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링이를 만났습니다.
링이! Welcome to Korea.
이렇게 귀여운 캐럿 인형을 들고 <laughs> 저희는 이제 회사로 돌아가서 또 열심히 연습을 한 다음에 저희가 또 찾아오겠습니다.
Welcome to Korea. 어, Welcome to Korea.
소감 어떠신가요? 한국에 오게 된 소감.
너무 춥대요.
아, 너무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추워.
싱가포르에서 너무 더우니까 음, 춥대요, 링이가.
귀여워.
그러면 저희는 이제 차로 돌아가 볼까요?
이제 갈게요. 링이 만났습니다. 안녕. 링이 잘 만났어요. 가자. 차 타러.